잘 왔어. 아니, 뭐 앞으로 볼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잘 풀고 가야지. 그거? <laughs> 그거. 아, 전학 어디로 가? 너 같은 애? 너 같은 애란 말 뭐 별거 아니야. 그냥 뭐 숨 쉬고 살고는 있지만 이런 식으로 살아봤자 무슨 희망이 있을까 싶은 애. 아무거나 뭐 아무 취급이나 받아도 괜찮은 애? 그냥 사는 거지. 그 어떤 축복도 받지 못한 채 세상에 내질러졌으니까. 목숨은 붙어 있으니까 사라질 연기는 없으니까. <laughs> 불쌍하잖아. 너 같은 애. 내가 왜? 난 너하고 다른데. 아, 너 이것도 궁금하다 그랬지. 어차피 갈 거 그냥 둬도 되는데 왜 그렇게까지 했냐고. 괘씸해서. 그냥 조용히 고분고분 짜지면 될 일을 자꾸 문제 제기를 하니까. 감히 나한테. 이제 의문 풀렸지? 전부 다.